당신의 광야는 어디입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출애굽 강론 세 번째 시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광야에서 내리는 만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기도에도 응답이 없고 열심히 계획했던 일들이 하나둘 무너지고 믿었던 사람들이 하나씩 멀어지는 그런 시간 말이에요. 저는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까? 사실 그 시절이 제 인생의 광야였습니다. 광야라는 단어 참 무겁죠? 사막처럼 메마르고 길도 없고 희망도 보이지 않는 곳. 하지만 놀랍게도 광야는 우리가 가장 많은 것을 배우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먹을 것도 없고 길도 없고 사람도 없는 그곳에서 저는 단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 혹시 여러분 중에도 광야를 걷고 계신 분이 있나요? 계획이 다 무너졌는데도 이상하게 사라지는 날들이 있지 않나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눌 만나의 시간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매일매일 은혜를 내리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이야기, 광야에서도 만나가 내리는 이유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의 삶에 내리는 하루치 은혜가 어떻게 다시 살아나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발견하실 겁니다. 먼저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구원의 뒤편에 펼쳐진 광야, 기억하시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던 그날을, 바다가 갈라지고 그 사이로 걸어서 건너가던 그 놀라운 순간, 그들은 세상의 모든 자유를 얻은 듯 했습니다. 미리암은 춤을 추었고 사람들은 노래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애굽의 손에서 우리를 건지셨다. 그런데 말이죠. 그 감격이 얼마나 갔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흘 길을 가도 물을 얻지 못하고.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 딱 사흘입니다. 칠십이 시간. 찬양에서 원망까지 걸린 시간이 고작 사흘이었어요. 마라에 도착했을 때 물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물은 쓴물이었죠. 사람들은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시리이까? 그때 하나님은 한 나무를 지시하셨습니다. 모세가 그 나무를 물에 던지자 놀랍게도 쓴물이 단물로 변했어요. 이게 광야의 첫 번째 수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공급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시선까지도 바꾸신다. 그리고 얼마 뒤 출애굽기 십육 장. 백성들이 또다시 불평합니다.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았을 때가 더 좋았다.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셨어요. 내가 너희를 시험하여 내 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보리라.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시험이라는 단어예요. 하나님은 왜 만나를 주시면서 시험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시험의 본질은 바로 오늘이었습니다. 내일을 쌓아두지 않고 오늘의 은혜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광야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짜 질문이었습니다. 만나의 신비, 하루치 은혜의 법칙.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나 이야기를 해볼까요? 만나는 참 신비로운 음식입니다. 매일 새벽 이슬과 함께 땅에 내렸어요. 해가 뜨면 사라졌고 하루치만 거둘 수 있었습니다. 성경은 만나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일 절. 그런데 여기에 몇 가지 놀라운 규칙이 있었어요. 첫째, 하루치만 거둬야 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더 많이 거두려는 사람도 있었고 적게 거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집에 가서 되어보면 딱 하루치였습니다. 둘째, 남겨두면 썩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내일 것까지 모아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다음날 보니까 벌레가 생기고 악취가 났습니다. 안식일 전날만 빼고요. 셋째, 매일 새롭게 내렸다. 어제의 만나로는 오늘을 버틸 수 없었어요. 매일 아침 새벽에 다시 나가서 걷어야 했습니다. 이 단순한 패턴 속에 하나님은 놀라운 영적 원리를 심어두셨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은혜는 매일 갱신된다. 어제 받은 은혜가 아무리 컸어도 그것으로는 오늘을 버틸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해요. 둘째, 은혜는 순종 속에서만 유지된다. 하루치만 거두라는 말씀을 어긴 사람은 썩은 만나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는 하나님의 방식이 있어요. 셋째, 의존은 신뢰의 훈련이다. 내일의 걱정을 미리 해결하려는 것, 그게 인간의 본성이잖아요. 하나님은 하루치라는 제한을 통해 우리의 그 본성을 다듬으셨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늘 내일의 불안을 먼저 계산하던 제가 오늘 주신 만큼만 감사하자고 결심했을 때 신기하게도 불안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만나를 받고 계신가요? 하루치 은혜를 믿는 훈련이 시작된 순간 광야는 더 이상 저주의 땅이 아니라 훈련의 학교가 됩니다.
오늘의 만나를 먹는 세 가지 방법. 자, 그럼 이제 좀 더 실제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하루치 은혜가 뭔지는 알겠는데 그걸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저는 세 가지 습관을 통해 만나의 법칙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께도 나눠드릴게요. 첫째, 오늘의 감사 세 줄 쓰기. 매일 아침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어요. 작은 노트에 감사할 것 세 가지를 적는 거예요. 숨을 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족이 곁에 있습니다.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되게 단순하죠? 그런데 이게 시선을 바꿔요. 없는 것에 집중하던 눈이 있는 것으로 옮겨집니다. 그게 바로 만나를 보는 훈련입니다. 둘째, 하루에 한 개 인정하기. 저는 늘 미래를 걱정했어요. 다음 달 월급은 나올까? 내년에는 어떻게 되지? 오 년 후엔? 그러다 깨달았습니다. 나는 하루밖에 모른다. 그래서 기도가 바뀌었어요. 하나님, 저는 하루치밖에 모릅니다. 대신 주님은 전부를 아십니다. 오늘은 오늘까지만. 내일 걱정을 오늘로 끌어오면 마음이 무너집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셋째, 작은 순종 실천하기. 말씀을 읽고 딱 한 문장이라도 지켜보는 거예요. 원망하지 말라, 그날은 입을 다물어 봅니다. 감사하라, 억지로라도 입술을 열어봅니다. 용서하라, 문자 하나라도 먼저 보내봅니다. 이 작은 순종이 만나의 문을 여는 열쇠였습니다. 거창한 결심보다 작은 실천이 우리의 믿음을 키웁니다. 신앙과 심리학이 만날 때 잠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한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나는 하나님의 신실성이 시간 속에 녹아내린 증거다. 무슨 뜻일까요? 매일 주어지는 반복된 은혜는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신호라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심리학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심리학에는 작은 성공의 누적 효과라는 개념이 있어요. 큰 목표를 한 번에 이루려 하면 우리는 좌절합니다. 하지만 작은 성공을 매일 반복하면 우리 뇌는 변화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여전히 살아있다. 오늘도 나는 괜찮다. 이런 메시지가 우리 안에 각인되는 거죠. 그래서 만나는 단순히 먹는 음식이 아니었어요. 믿음을 습관화하는 훈련 도구였습니다. 매일 새벽에 나가서 만나를 거두는 행위. 그 반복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배웠어요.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를 먹이실 것이다. 결국 믿음은 습관화된 신뢰입니다. 기도, 감사, 기다림, 이 단순한 반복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성품을 새롭게 빚으십니다.
광야는 외로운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격을 빚는 거룩한 공방이었습니다. 그 깨달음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습니다. 나의 광야, 그리고 만남의 기적. 이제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몇 해 전 저는 직장을 잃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무너졌어요. 통장 잔고는 바닥, 사람들은 하나둘 줄어들고 솔직히 믿음조차 흔들렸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은 뭘 먹고 살지? 다음 달 월세는? 기도도 잘 안 됐어요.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저는 정말 진심으로 물었습니다. 주님, 정말 저를 사랑하십니까? 그날 새벽 성경을 펴는데 출애굽기 십육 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하루치 만나라는 구절을 읽는 순간 마음 한편에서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나는 네게 오늘의 은혜를 줄 것이다. 그날부터 저는 기도를 바꿨습니다. 하나님, 오늘 필요한 만큼만 주십시오. 저는 오늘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정말 신기하게도 하루하루가 채워졌어요. 어느 날은 오랜 친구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야, 우리 회사에서 단기 알바 하나 구하는데 할래? 어느 날은 뜬금없이 부모님이 쌀을 보내주셨어요. 어느 날은 교회 집사님이 반찬을 가득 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게 다 만나구나. 눈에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손길이 이렇게 사람을 통해, 작은 기회를 통해, 예기치 않은 도움을 통해 매일매일 제 삶에 내려지고 있었던 거예요. 육 개월이 지나고 저는 새로운 일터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얻은 건 직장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매일 나를 먹이셨다. 그분은 단 한 번도 은혜를 중단하신 적이 없었. 이 확신이 제 안에 새겨졌습니다. 그게 제가 광야에서 얻은 진짜 보물이었어요. 만나를 잃어버린 사람들의 이야기. 그런데 말이죠. 모든 사람이 만나를 경험하는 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더 많이 모아야겠다는 욕심으로 하루치를 넘긴 자들이요. 그들의 만나에는 벌레가 생겼습니다. 은혜는 욕심 속에서 부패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루치 은혜로 충분한데 늘 내일을 쌓아두려 하다 보니 불안은 더 커졌어요. 기도는 사라지고 계산만 남았습니다. 이만큼 모으면 괜찮을까? 저만큼 준비하면 안전할까? 그게 바로 만나 거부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끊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이상 그 은혜를 먹지 않을 때 광야는 절망으로 변합니다. 그런데 여기 놀라운 반전이 있어요. 만나를 잃은 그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 그건 바로 하나님이 여전히 만나를 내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다시 아침에 나갔어요. 그리고 다시 만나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 실패했다고 은혜를 거두지 않으세요. 그것이 회복의 시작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중에 혹시 이런 생각하시는 분 있나요? 나는 너무 많이 실패했어. 하나님이 날 포기하셨을 거야. 아닙니다. 오늘 아침에도 만나는 내렸습니다. 다시 나가서 주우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의 만나를 먹으십시오. 자, 이제 우리의 시간이 거의 끝나가고 있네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하루치 은혜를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광야 위에 만나를 내리십니다. 지금도 불안하신가요? 그 불안은 내일을 쌓아두려는 마음에서 옵니다. 오늘의 은혜에 집중해 보세요. 하루치 감사, 하루치 기도, 하루치 순종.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의 만나를 주세요. 내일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매일매일 채워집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댓글에 한 줄만 남겨보세요. 예를 들면, 나의 광야는 재정의 어려움입니다. 그러나 오늘도 만나가 내립니다. 와 같이요. 그러면 그 고백이 여러분의 믿음을 다시 세울 것입니다. 광야는 끝이 아닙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공급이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오늘의 만나를 먹으십시오. 내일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것이 제 광야 이야기이며 오늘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놀라운 광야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만나가 내립니다. 감사합니다.